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블히띵입니다. 제가 오늘 또 집을 나왔습니다. <laughs> 서울식물원에 와 있어요. 아침 일찍 여기까지 왜 왔냐면 어제 명성산을 갔다 왔어요. 친구 차에다가 제 카메라를 놓고 내린 거예요. 출근하기 전에 아침 일찍 박배낭을 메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정말 피곤하네요. <laughs> 일 열심히 하고 퇴근한 다음에 산으로 퇴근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봅시다. 아니, 그럼 출근해봅시다.
이제 퇴근하자. 친구들 주려고 랜디스 도넛도 샀어요. 퇴근.
일단 술을 사러 편의점에 가시죠. 터미널 안에 편의점 있어요. 소주가 이거밖에 없네. 이거 두 개? 아, 큰 게 없네. 작은 거 아닌가? 버스 내려서 백암 터미널에 도착했어요. 터미널이라서 좀 그냥 이런 동네인데 버스가 원래 있는데 버스가 30분 뒤에 온다 해서 그냥 택시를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택시 타고 조비산 가든에서 내렸어요. 한 10분도 안 걸리고 한 8,000원 정도 나오거든요. 버스도 있으니까 버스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식당 바로 앞에 이렇게 등산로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전 오늘도 야등입니다. 가시죠. 올라가다 보면 등산로 표시가 있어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길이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닥이 잘 깔려 있는데 여기 다 산소라서 죄송합니다. 주무십시오. 길이 근데 진짜 좋진 않다. 왜, 어! 어! 허이! 방금 으르렁 했는데? 왜, 어! 아니지? 잘못 들었지?
가시죠. 콜라 사왔어.
나 지금 콜라 받으러 가.
아, 그래? 에르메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아이고, 히팅씨 오랜만이에요. 히팅씨.
아야, 가시죠.
얼마나 올라오셨죠?
오른쪽?
조비산 가든부터 몇 시간이나 올라오셨죠?
지금?
이게 다 설명해줘야지.
10분?
등산 코스 얼마나 된다.
아, 선배님.
예.
조비산 가든에서 한 10분 정도 올라왔고 저는 숨을 헐떡이고 있지만 <laughs> 10분밖에 안 올라왔어요, 사실. 벌써 도착했어. 대박. 아, 땀 봐. 이거 엄청 습하네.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와. 텐트 피칭을 빨리 합시다. 완성! 큐! 텐트 설치 완료했고 이제 일단 옷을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요. 땀을 나서 갈아입고 나올게요. 뭐 했다고 땀이 이렇게 났나? 맛있다. 어쨌든 도착했습니다. 짠! 배고파요. 빨리 밥 먹으러 갈게요. 곱창 진짜 맛있다. 맛있다. 대박! 안녕히 주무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입니다. 아, 모자 예쁘다. 예쁘다. <laughs> 소감은 약간 동굴이 엄청 넓진 않아서 동굴 안에 한 4동? 5동 정도 치면은 꽉 차요. 그래서 그래도 칠 공간은 사실 많은 이런 느낌? 이런 데도 다 칠 수 있으니까 되게 생각보다 저 추울 줄 알고 후리스에 패딩까지 가져왔는데 괜찮았어요. 그냥 시원한 정도? 바람이 막 불지 않으니까 이렇게 춥지 않아가지고 그냥 겨울에는 진짜 확실히 막 좀 체온을 보호해 줄 것 같아요. 많이 춥지 않아서 따뜻할 것 같고, 약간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제일 안쪽 거의 동굴 벽이랑 가까운 곳에 피칭을 했기 때문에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숨이 막 잘 이렇게 쉽게 이렇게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숨이 <gasps> 계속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쉬어지면서 약간 산소가 부족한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들은 안 그랬대. 저만 그랬다니까 기분 탓일 수도 있고. <laughs> 예민. 그래도 되게 재밌게 놀았습니다. 지금 벌써 7시 반 이제 정리하고 가려고 7시 반 정도 됐는데 벌써 등산객분들 오셔가지고 로프 타고 암벽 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여기 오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정리하고 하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하게 치우고 L&T 잘 놀고 갑니다.
조비산 가든에 도착했어요. 금방이네, 엄청. 땀도 하나도 안 났다. 조비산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꽤 진짜 가성비 좋은 산이었던 것 같아요. 산이라고 하기도 조금 무색할 정도로 거의 동산? 그래서 처음에 백패킹 시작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저 입문으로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 왜냐면 정상에도 데크가 2개나 있대요. 그래서 거기다가 한 5, 6개는 칠 수 있는 넓은 넓이라고 하니까 정상에도 칠 수 있고 동굴도 있고 동굴 앞에 넓은 공간도 있고, 그래서 아침에 조금 등산객들만 피해서 그 암벽 타시는 분들만 피해서 일찍 철수만 해주면은 깨끗하게만 사용하시면은 조비산 진짜 추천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그라미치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바지도 너무 예뻐. 역시 그라미치 최고. <laughs> 최고다. 안녕. 여러분 끝난 줄 아셨죠? <laughs> 왜 또 핸드폰으로 찍고 있냐면 또 카메라를 친구 차에 또 놓고 내렸어요. <laughs> 그래서 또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소지품 관리 잘 하시고요. 내 물건은 내가 잘 챙기기. 다음 주에는 아마 산에 갈 것 같아요. 재밌는 거 준비해 볼게요. 바이!